오늘도 투어를 갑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어디를 가느냐, 다른 라이더분들 속초 엄청 많이 가시잖아요. 지난번 군산 이후로 이번에는 두 번째 투어로 속초를 갑니다. 아, 오늘도 날씨가 선선하다. 라이더분들은 강원도를 진짜 많이 가시더라고요. 저의 두 번째 투어 목적지는 속초 항아리물회라고, 거기 오픈 시간이 아홉 시인데 도착 예정 시간으로는 아홉 시 십오 분, 중간에 뭐 휴게소도 잠시 들리고 그렇게 해서 가면은 오픈런에 맞춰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속초 항아리 물회에서 오픈런으로 밥을 먹고, 그리고 이스트 세븐이 열한 시 오픈인데 그 시간에 맞춰서 커피 한잔하고, 그리고 바로 바로 집으로 복귀하는 일정으로 잡았습니다. 계획은 그렇습니다. 지금 온도가 현재 이십이 도입니다. 확실히 선선해요. 주유 경고등이 들어온 거는 저 출고한 날 보고 처음인 것 같아요. 오십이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돼 있는데. 계속 왔네. 오케이, 갑시다. 아니, 어제 밤에 예보를 잠깐 봤는데 화수, 목, 금 계속 비가 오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 오면 못하니까 또 약간 조바심이 생기고 또 어떻게든 탈 핑계를 만드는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넘길 순 없다. 가고 싶다, 가고 싶다, 가보고 싶다 였지 가본 적은 없는 속초를 출발하는 중입니다. 뭐 물회 먹고 싶다는 거는 핑계고요. 사실 속초를 한번 찍어보고 싶고 이스트 세븐 한번 가보고 싶었습니다. 약간 바이크를 타니까 바이크 카페들을 전혀 관심도 없었는데 그런 쪽으로만 관심이 생기고 일반 카페를 잘 안 가게 되는 것 같아. 오늘도 저의 투어는 일칠 라이딩과 함께. 어... 아... <laughs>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온다. 진짜 하늘 봐, 미쳤다 진짜. 사실 이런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라이딩을 하면 아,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차를 타고 갈, 가면서도 저런 하늘을 보면 기분이 좋을 텐데 이게 진짜 바이크의 힘이, 진짜 바이크를 타면 이 받아들여지는 이 모든 게 눈으로만 받아들이는 게 아니니까 저렇게 예쁜 색깔의 하늘을 맞이하면서 강원도 투어를 갈 수 있다는 걸로 너무 감사해요. 너무 행복합니다. 라기엔 지금 너무 옆에 너무 열심히 일하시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도로가 깨끗해지고 있어요. 도로가 아니구나. 생활 쓰레기구나. 진짜 하늘 무슨 일이냐. <laughs> 아, 언덕길. 하지만 문제없죠? 이 클러치죠? 사실 근데 이 클러치 아니어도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을걸요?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쁜 하늘은 끝났고, 그래도 뭔가 하늘이 조금 울긋불긋한 걸 보니까 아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속초를 당일치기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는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인데, 제가 군산을 갔다 와가 그렇게 칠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하루에 한번 타봤더니 속초 왕복, 네, 만만하더라고요. 이게 한번 경험해봤다고 이제는 오백 킬로미터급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우, 광주 아이씨 갈 뻔했네. <laughs> 여기는 양평인가 봐요. 양평. 근데 양만장을 안 거치고 가니까 이상하네. 아, 까마귀들이 이렇게 많아. 여기는 광주입니다. 광주시 퇴촌면. 근데 까마귀들이 진짜 이 동네는 뭔데 이렇게 많지? 까마귀들이 너무 많네. 오우, 양평 왜 이렇게 타고 싶네. 여기도. 와, 여기도 빠지가 있을까? 있겠지? 오우, 야, 여기 뭐 이렇게 무인텔들이 많냐? 여기는 뭐 하는 데냐? 뭐 여기까지 올 일이 뭐가 있다고. 어른들의 뭐가 있나? 음, 어른들의 세상이 또 있나 봅니다. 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와, 뭐, 뭐가 많네요? 아니, 진짜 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숙박업소만 이렇게 잔뜩 있지? 진짜 어른들의 세상은 잘 모르겠습니다. 오우, 스키 탄다. 보이시나요? 수상 스키 타는 거? 어, 빠지가 있네. 와, 물 좋다. 지금 타기 딱 좋지. 이야.
육십이라고요. 아, 진짜 너무했다. 지금 여기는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입니다. 앞으로 칠 킬로미터 정도를 이렇게 육십 킬로미터 유지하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 춥습니다. 온도가 이쪽 미시령 쪽 오니까 엄청 춥고요. 이 터널 들어오니까 더 춥네. 와, 진짜 온몸이 으슬으슬 진짜 춥습니다. 와. 와. 아. 오. 와, 멋있다. 오, 또 터널 나오니까, 우와, 설악산. 우와, 설악산, 설악산. 하하하. 개멋있다, 진짜. 최고.
드디어 울산바위 드디어 왔습니다. 저 위로 올라갔을 때는 저런 view인지 모르는데 아래서 이렇게 보면 엄청나네.
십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제가 바이크를 타고 이 강원도 속초까지 왔습니다. 하, 감회가 새롭네. 도착. 대관람차도 이렇게 있고, 와, 뭐. 어, 그때 근데 여기가 아니었었던 것 같은데? 조금 더 작았던 곳인데 여기 왔네.
해삼 전복 모든 물회 고 여기서 옵션을 선택해서 어, 뭔가 오는 것 같아요. 너무 빨리 오는데? 시킨 지 얼마나 됐어 이거. 우와. 우와. 출발. 오, 얘 사고 났어. 오, 부딪혔어. 음, 뒤져볼까? 우와, 전복이 많고 해삼이 금어기라고 해서 안 나오고요. 대신에 전복이 좀 더 들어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맛있네.
아, 좋다.
어디죠? 어디죠? 여긴가요? 여기네요. 어우, 어우.
이렇게 한 번씩 오는 게 휴가죠 뭐. 어, 그렇게 하면 흘릴 텐데. 이렇게 하면 흘려, 흘릴 텐데. 감사, 고마워요. 드디어 왔습니다. 오늘 이스트 세븐 오픈런은 제가 했습니다. 목적 달성했으니까 커피를 마시고 미시령 옛길 코스를 한번 타고 그리고 집으로 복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씨. 와, 뭔가 멋있다. 와, 진짜 울산바위가 잘 보였으면 너무 좋았겠는데 아쉽다. 울산바위 다음에 또 오면은 그때는 잘 보여줘. <laughs> 여기는 고개 정상인가 봅니다. 약간 와인딩이라기에는 좀 어설프지만 그래도 조금, 와, 이 길 뭐야. 재미있게 탔습니다.
허허허. 와, 멋있다. 허허허. 요즘에 여기가 물이 없어서 안 떨어진다고 했었거든요. 웬걸? 엄청 잘 떨어지는데? 아, 이거를 실제로 가까이에서 보다니 나 왜 못 봤지 이거를? 멋있다. 물을 일부러 올리는 건가? 그러기에는 너무 낭만이 없나? 멋있다. 실제로 봤습니다. 오케이, 고. <laughs> 다 봤다. 일단 오늘 이스트 세븐 그리고 항아리 물회 목적이 그 두 가지였는데, 항아리 물회는 조금 맵다? 저도 매운 걸 좋아하는데 어, 맛있게 맵기보다는 아, 조금 기분 나쁘게 맵다. 약간 맛있게 매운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여행지니까 놀러간 김에 먹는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행지 갔을 때 보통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유명한 거 먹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먹는다고 생각하고 가시면 됩니다. 기대는 그렇게 크게 안 하셔도 되고. 두 번째로는 이스트 세븐 방문했습니다. 방문했을 때 사장님이 엄청 편하게 잘 반겨주셨고, 어, 그런저런 취미 관련돼서 얘기 좀 했고, 유튜브 관련돼서도 이런저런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참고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트 세븐 포토스팟에서 사진을 찍어주셨는데, 야, 약간 포즈 장인이신 것 같아요. 다 알려주신 대로 했는데 좀 어색해서 사실 아, 이거 어떻게 그렇게 찍나 저렇게 찍나 막 이렇게 했는데 결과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이 역시 다릅니다. 예, 역시 다릅니다. 엄청 잘 찍어주셔가지고 어우, 마음에 듭니다. 하루 너무 알차다. 재밌어, 재밌어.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